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안녕하세요. 어? 누구지? 어디서 본 인형인데? 저예요. 지난주 우물가에서 예수님 만나 변화된 여자예요. 오, 그런데 뭔가 달라진 것 같은데? 얼굴이 예뻐졌어요. 네, 예수님 만나 다른 사람과 예수님 이야기하며 하하호호 지냈더니 이렇게 제 얼굴이 변했지 뭐예요. 저 예뻐졌죠? 네, 정말 예뻐졌네요. 오늘도 예수님 만나 변화된 아저씨 이야기를 들을 건데 빨리 찬양하고 만나봐요. 네, 나도 신일교회 유치부 친구들처럼 찬양 열심히 할게요. 친구들도 잘할 수 있지요? 그럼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얼마나 열심히 찬양하는데요. 찬양하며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 때문에 우리 예수님 하하하하하 웃으시네. 나 때문에 우리 예수님 하하하하 기뻐하시네. 내 작은 입술로 랄라랄라 찬양할 때, 내 작은 입술로 주의 이름 찬양할 때, 나 때문에 우리 예수님 하하하하하 웃으시네. 나 때문에 우리 예수님 하하하하 기뻐하시네. 나 때문에 우리 예수님 하하하하하 웃으시네. 나 때문에 우리 예수님 하하하하 기뻐하시네. 내 작은 손으로 짝짝짝짝 찬양할 때, 내 작은 손으로 주의 이름 찬양할 때, 나 때문에 우리 예수님 하하하하하 웃으시네. 나 때문에 우리 예수님 하하하하 기뻐하시네.
나는 장난꾸러기, 나는 욕심꾸러기. 그러나 예수님을 알고부터 새 사람이 되었어요. 전도했어요. 찬송했어요. 기도했어요. 구원받았어요. 나는 장난꾸러기, 나는 욕심꾸러기. 그러나 예수님을 알고부터 새 사람이 되었어요. 예뻐졌어요. 착해졌어요. 사랑했어요. 은혜 받았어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온 마음으로 예배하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그 사랑이 얼마나 높고 깊고 큰지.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나를 만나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선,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날마다 더 멋진 모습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요셉처럼 다니엘처럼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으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큰 일을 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해주세요. 6월을 맞아 용감하고 씩씩하게 우리나라를 지키셨던 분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갖게 해주시고 우리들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 크게 쓰임받는 사람들이 되게 해주세요.
코로나도 빨리 이겨내게 해주세요. 이 시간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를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궁금해요, 궁금해. 예수님을 만나 나처럼 달라진 사람이 누구인지 너무 궁금해요. 아이, 잠깐만 기다려봐요. 아주 심술꾸러기, 욕심꾸러기 아저씨가 예수님을 만나 자기가 한 잘못을 모두 뉘우치고 아주 착한 사람이 되었대요. 누구 말씀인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들어봐요. 예쁘게 앉아서 말씀 들을 수 있죠? 네, 이렇게 앉아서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들을 수 있어요. 유치부 친구들처럼요. 좋아요. 그럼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이건 뭘까요? 성경책이에요. 성경책은 누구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반짝반짝. 하나, 둘, 셋, 짠. 예수님께서 삭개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찾아왔다. 누가복음 19장 9절 말씀. 아멘. <clears throat> 야야, 저기 삭개오가 온다. 어휴, 난 삭개오가 너무 싫어. 심술꾸러기에다가 욕심꾸러기야. 세금을 거두러 다니는데 정해진 것보다 더 많이 걷잖아. 또 세금을 안 내면 막 괴롭히고. 난 정말 삭개오가 너무 싫어. 야, 너 지금 뭐라고 했어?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너 세금 안 냈지? 빨리 세금 내. 그렇지 않으면 너희 집에 있는 것을 다 가져갈 거야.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곧 세금을 드릴게요. 우와, 오늘도 세금을 많이 걷었다. 이만큼은 내 거, 요만큼은 나라 거. 히히히, 난 큰 부자야. 그런데 난 친구가 없어. 아무도 우리 집에 놀러 오지 않아. 키 작은 난쟁이라고 놀리기만 하고 욕심꾸러기 심술꾸러기라고 모두 나를 싫어해. 돈은 많지만 행복하지 않아. 아, 나에게도 친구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때 사람들이 어디론가 달려가고 있어요. 예수님이 오신대. 와, 정말 우리를 구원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오신다고? 빨리 가봐야겠다. 어? 예수님? 예수님이 누구지? 이봐요, 예수님이 누구예요? 욕심꾸러기 삭개오잖아.
예수님은 아픈 사람도 고치시고 하나님 말씀도 들려주시는 우리의 구원자시지. 하지만 너처럼 죄를 많이 지은 사람은 만날 수 없는 분이지. 나도 예수님 만나보고 싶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너무 궁금해, 궁금해. 나도 가봐야지. 그런데 벌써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려고 모여들었어요. 키가 작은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도 사람들 때문에 만날 수가 없었어요. 잠깐만 비켜주세요. 나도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어떻게 하지? 나도 예수님 만나고 싶은데 키가 너무 작아서 깡충 깡충 이렇게 뛰어도 예수님을 볼 수가 없네. 그러자 사람들은 그런 삭개오를 보며 비웃었어요. 하하, 아이고, 삭개오도 예수님을 만나보고 싶은가 보네. 하지만 어림없지. 나도 예수님 만나보고 싶다. 옳지, 좋은 수가 있다. 저 나무 위로 올라가는 거야. 영차, 영차, 나무 위로 올라가자. 우와, 나무 위로 올라가니 예수님이 보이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들려주고 계셨어요. 삭개오는 나도 하나님 나라에 가고 싶다. 그런데 나처럼 죄를 많이 지은 사람은 갈 수 없을 거야. 그때 예수님이 나무 위에 올라간 삭개오를 보셨어요. 그리고 삭개오 곁으로 다가오셨어요. 삭개오야, 내려와라. 와, 예수님이 나를 보시고 나에게 말을 걸어주셨네. 아무도 나에게 친절하게 말을 걸어주지 않는데. 예수님은 삭개오야, 오늘 너희 집에 가야겠다 하고 말씀하셨어요. 세상에 이럴 수가. <clears throat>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에 가시겠다니 삭개오도 놀라고 사람들도 놀랐어요. 사람들은 아니, 예수님 같은 분이 어떻게 삭개오처럼 나쁜 사람의 집에 갈 수 있지? 하고 수군댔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나는 죄인을 구원하러 왔단다. 삭개오는 예수님 어서 오세요 하며 예수님을 집으로 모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예수님 맞을 큰 잔치를 준비하라고 시켰지요. 맛있는 음식도 준비하고 슥싹슥싹 청소도 열심히 했어요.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이제 달라졌어요. 예수님, 저 같은 죄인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해요. 이제부터는 절대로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제가 잘못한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갚고 용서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또 속여 빼앗은 것이 있다면 4배로 갚겠습니다. 예수님은 너무 기쁘셨어요. 그리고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삭개오를 보시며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너는 구원을 받았단다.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 하고 말씀하셨어요. 우와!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가 욕심꾸러기 심술꾸러기에서 구원받은 착한 사람이 된 거예요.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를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세요. 예수님 때문에 심술 부리고 싶고 욕심 부리고 싶어도 꼭 참을 수 있어요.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시는 예수님 감사해요. 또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예수님 감사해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선, 기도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큰 죄를 지었더라도 예수님을 만나 잘못을 뉘우치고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삭개오처럼 예수님을 만나려고 노력하게 해주시고 우리를 찾아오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착하고 바르게 살아가게 해주세요. 이번 주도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는 승기, 연서, 예준이, 지유, 예은이, 온유, 서우, 희주가 되게 해주시고 예성이와 율리아, 유주, 서연이, 서유리, 혜린이, 호나, 환희, 채원이, 도균이를 지켜주시고 지민이와 지온이, 선재, 재은이가 믿음 안에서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